언니 전화해서 뭐라 할까? 백만 원 빌려달까? 잠깐만. 언니!
네, 네.
언니 나 큰일 났어. 백만 원만 보내봐.
응?
빨리 빨리. 아.
뭐?
아 잠깐만. 내가 나중에 설명해줄 테니까 백만 원만 보내줘.
백만 원?
어.
어, 구해볼게.
구해본다고? 언니 백만 원 있잖아.
어,
아니야, 빨리 빨리 보내보라고.
아, 알겠어. 지금 당장?
어, 지금 당장 당장 빨리 빨리.
알았어.
어?
응?
나쁘지 않아? 나 방금 연기 어땠어?
체크. 쿼터. 폴드, 폴드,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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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다 전화에 장난이라고 하라고?
체크.
아니 백만 원 꽁돈 생기는데 장난이라고 할, 할 필요 있나?
콜,
야, 가족들한테는 어? 가족들한테는 피해주고 살아도 돼. 어? 야, 그래서 가족인 거야, 오케이? 남한테 피해만 안 주면 되지. 가족들한테는 피해 좀 줘도 돼.
Two pair, one pair, flush. 팝, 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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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알겠어, 알겠어. 언니한테 장난이라고 말할게. 카톡으로 얘기할게, 오케이? 형님의 도덕성이 풍부하시네. 알았어, 카톡으로 얘기할게. 거짓말이라고. 아, 장난, 아, 장난이야. 얘기했어, 이미. 이미 얘기했다고. 내가 설마 진짜, 진짜 백만 원 받겠냐, 어? 장난이라고 얘기했다고. 왜 나를 왜 못 믿어?
폴드, 폴드, 팝, 폴드, 폴드.
알겠어. 아, 나. 아, 진짜 나, 나를 존나게 못 믿네. 언니야, 장난이야.
네. 어,
아, 다 그게 아니고, 시청, 나 지금 뭐, 이렇게 뭐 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언니 목소리 듣고 싶대.
어, 어. 에?
언니 목소리 듣고 싶대. 한마디 해.
아니, 목소리 이쁜 사람한테 하라고 해야지. <laughs> 나 같은 목소리, 어, 안 이쁘지.
언니 목소리 안 이뻐? 그치, 구리긴 해.
응. 우리 하연이 목소리가 이쁘지.
그치, 하연이 목소리가 세상 제일 예쁘지.
응. 맞아. 제일 이뻐. 제일 이뻐.
언니, 언니 사람들이 나한테 자꾸 욕하고 그랬어.
응.
그래서 하연, 그래서 하연이 속상해, 지금.
누가? 지금 누가? 우리 하연이한테 누가 욕해?
몰라, 사람들이 욕했어. 그래서 하연이 너무 속상해, 지금.
데, 데리고 와, 데리고 와.
아, 나 이거 못 들어가.
해줄게.
아, 들어갈 거야. 아, 끝나고 잠깐만.
응?
아, 아, 이거 내가 들어갔으면 내가 먹는 건데 개족.